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칭 집밥 아티스트 보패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브런치를 차리는 과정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켓컬리, SSG마켓, 백화점 식품관에서나 살 수 있는 멋스러운 고급 식재료는 하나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서민의 브런치다. 스크램블 에그의 준비를 끝내놓고 샐러드 재료를 손질합니다. 동시에 스팀팬 예열 중이고요. 여기서 엥? 스크램블 에그면 우유를 넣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영미권 국가에서 스크램블 에그에 우유를 넣느냐 안 넣느냐에 대한 논쟁은 탕수육 찍먹 대 부먹 논쟁과 유사합니다. 저는 우유 안 넣습니다. 안 넣으면 덜 부드럽긴 하지만 맛은 더 고소하고 색도 훨씬 예쁩니다. 어쨌든 마침 참나물 잎사귀 씻어둔 게 있어서 듬뿍 넣었습니다. 집에 있는 풀떼기 무엇이든 적당히 동원하세요. 다 예열된 팬에 빵을 투입합니다. 몇 년 전 미니멀리즘에 미쳐서 토스터기도 버렸거든요. 그러지 말걸. 빵 도둑놈들을 세팅합니다. 이날은 홈메이드 땅콩버터와 살구잼을 곁들였어요. 팬으로 빵 구울 땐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없으면 없는 대로 어떻게든 됩니다. 갑자기 영업, 땅콩버터 레시피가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집밥아트 샤프로 검색하세요. 식용유나 무염버터를 약간 두르고 스크램블 에그를 만듭니다. 맛없는 스크램블 에그는 우유 많이, 코팅팬, 약불 조합으로 세워라 내워라 하염없이 볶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만 안 하시면 맛있게 됩니다. 브런치의 꽃은 역시 달걀 요리죠. 먹기 직전에 드레싱 투입. 미리 뿌리면 숨이 팍 죽으니까요. 집에서 만든 참깨 드레싱입니다. 저는 참나물을 한 봉 사면 줄기는 살짝 데쳐서 밥 반찬으로 무쳐 먹고 잎은 씻어서 간수해뒀다가 이렇게 샐러드로 해 먹습니다. 스크램블 에그가 식기 전에 차례차례 서둘러 플레이팅을 합니다. 신속, 정확, 프리티하게요. 신속만 추구하면 프리티를 놓치고 프리티만 추구하면 신속을 놓치기 십상이죠. 집슐랭의 세계는 종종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저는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진짜 커피를 끊고 종종 흉내 커피로 허전함에 달랩니다. 이 제품은 맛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을 까서 샐러드에 합석시킵니다. 깜빡할 뻔. 평범한 재료로 만든 브런치입니다. 계란 요리, 빵, 샐러드, 커피 or tea. 브런치 하면 떠오르는 가장 기본 조합이죠.
오늘 이 영상을 만들면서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처음 자취를 시작하고 설렜던 시절이요. 화병에 꽃 한 송이를 사다 꽂아놓고 창가엔 풍경을 달고 책꽂이엔 피규어를 늘어놓고 냉장고엔 싸구려 보드카를 사놓고서 쬐끔이나마 부자가 된 기분이 들어서 한동안 뿌듯했습니다. 500에 20짜리 월세였지만요. 그때 처음으로 차린 브런치가 딱 이런 구성이었답니다. 브런치하면 뭔가 특별하고 멋스러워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뭐 브런치가 별겁니까? 서양인들의 아점이죠 뭐. 나도 브런치라는 걸 좀 차려보겠어 라고 맘먹으신 분들은 이런 구성부터 시작해보세요. 방금 만든 홀랜다이즈 소스를 끼얹은 에그 베네딕트라든지 퐁신퐁신하게 구워낸 리코타 치즈 팬케이크라든지 뭐 그런 메뉴는 차차 도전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부터 하려고 하진 마세요. 사람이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면 죽어요. 스크램블 에그를 후라이나 삶은 계란으로 바꿔보고 식빵으로 시작해서 베이글, 통밀빵, 바게트로도 바꿔보면서 자신만의 베스트 조합을 찾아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제발.